네, 오늘부터 완자 수업은 규칙 찾기 단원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규칙 찾기 단원은 어렵지 않고 여러분이 재밌게 풀어볼 수 있는 단원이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또 재밌게 이렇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양 사이의 관계입니다. 삼각형수와 사각형수 사이의 대응관계 알아보기. 자, 사각형이 지금 한 개 있죠? 삼각형은 두 개가 있어요. 자, 위아래로. 자, 이제 한 세트가 늘어났는데, 세트가 늘어날 때 사각형 한 개, 삼각형은 두 개씩 늘어나죠. 그러니까 늘어나는 게 개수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사각형, 삼각형 두 배는, 자, 1번, 이게 1번이에요. 여기가 2번, 3번, 4번이라고 하면 1번일 때 사각형 하나, 삼각형 두 개, 2번일 때는 사각형 두 개, 삼각형 4개, 3번일 때는 3개, 6개, 이런 식으로 관계가 만들어지겠죠. 자, 규칙 변하는지 알아보기. 자, 사각형 한 개씩 늘어날 때 삼각형은 두 개씩 늘어납니다. 더하기 2씩 되고 있죠. 하나 늘어날 때 두 개씩 더해지고 있어요. 사각형 수는 삼각형 수의 반과 같습니다. 자, 이 규칙 찾기는 여러분 오른쪽으로도 봐야 되고 위아래로도 봐야 돼요. 왼쪽 오른쪽. 자, 오른쪽으로 갈 때는 더하기 1씩 사각형은, 삼각형은 더하기 2씩 되는 규칙을 갖고 있고, 위아래로는 곱하기 2의 규칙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관계, 즉 규칙 찾기 단원에서는 좌우도 살펴보고 위아래로도 살펴보는 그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삼각형 수는 사각형의 2배입니다. 사각형이 5개일 때 필요한 사각형의 수. 자, 위아래 관계가 지금 곱하기 2였죠. 5였으면 곱하기 2 하면 삼각형은 10개란 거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두 양 사이 관계. 이거는 보면은 이제 노란색도 늘어나고 초록색도 늘어나요. 몇 개씩 늘어나는지 보니까 노란색은 하나, 하나, 하나씩 늘어나고 초록색도 하나씩 늘어나네요. 늘어나는 관계는 똑같은 것 같아요. 자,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 찾고, 변하는 부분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기. 자, 변하지 않는 거는 여기 처음에 있는 것은 변하지 않죠. 자, 노란색 사각형 안에 있는 초록색 사각형 한 개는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초록색 사각형 위에 있는 노란색 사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초록색 사각형은 한 개씩 늘어납니다. 한 개씩 계속 늘어나죠. 이렇게. 그래서 대응관계는 보면 노란색이 한 개일 때 초록색 두 개, 두 개일 때 세 개. 자, 오른쪽으로 플러스 한 개씩 되죠. 자, 마찬가지로 초록색도 하나씩 늘어나요. 그런데 위아래는 더하기 1, 위아래도 한 개씩 차이 나네요. 그래서 위아래도 살펴보고 왼쪽 오른쪽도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노란색 사각형이 10개일 때, 그럼 10일 때 더하기 1 해주면 되니까 초록색은 11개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대응관계는 초록색 사각형 수는 노란색보다 1만큼 크다, 노란색은 1만큼 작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 살펴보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걸 보면 삼각형 하나, 원이 3개죠. 자, 넘어가면 삼각형이 둘일 때 원은 6, 플러스 3 됐고 플러스 1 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가면은 9개, 3개입니다. 또 플러스 1 됐고 여긴 플러스 3 됐어요. 자, 오른쪽으로는 원은 더하기 3 되는 규칙이 있고, 오른쪽, 자, 삼각형은 플러스 1 되는 규칙이 있고, 위아래로는 곱하기 3 되는 규칙이 있죠. 아래로는 반대로 하면 되겠죠. 나누기 3. 그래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도 살펴보고 위아래도 계속 살펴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삼각형이 한 개씩 늘어날 때 원은 3개씩 늘어났고요. 원은 삼각형이 몇 배예요? 자, 3개, 몇 배? 3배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노란색 사각형과 초록색 사각형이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 두 개였고 처음이 이건 한 개였죠. 오른쪽으로 가면 한 개 늘어나고 한 개. 자, 노란색도 플러스 1씩 되고 초록색도 플러스 1씩 되는 관계예요. 자, 이 표를 그리려고 했는데 밑에 있네요. 자, 한 개 플러스 1씩 계속 오른쪽으로 갈 때마다 플러스 1이 되죠. 여기도 그냥 똑같이 플러스 1 되니까 3, 4, 5, 6 이렇게 줄 수 있죠. 위아래도 플러스 1이라는 규칙을 갖고 있어요. 자, 초록색 사각형 한 개는 변하지 않습니다. 자, 초록색 각각 한 개씩 늘어납니다. 사실 이거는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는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걸 봐야 되죠. 몇 개씩 변하는지, 변하는 것을 여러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노란색 사각형수는 초록색 사각형수보다 몇 개 더 커요? 한 개 더 크다고 했죠. 그러니까 반대로, 자, 노란색은 초록색보다 1만큼 더 작다는 거. 기본 문제 봅시다. 여기는 삼각형 2개, 사각형 하나죠. 오른쪽으로 할 때 여기는 2개씩, 여기는 1개씩, 또 2개씩, 1개씩 늘어나죠. 자, 위아래로 이제 이런 건 만약에 지금 한두 개 뭐 몇 개일 때는 그냥 눈으로 봐도 되는데, 이게 뭐 100번째, 200번째 이런 규칙을 찾으려면 이렇게 규칙을 좀 확실하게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삼각형 처음에 2개, 사각형 하나, 그 다음 넷, 둘, 여섯, 셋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갈 때는 더하기 2씩 되는 규칙이 있고, 여기는 사각형은 더하기 1씩 되는 규칙이 있죠. 그리고 삼각형과 사각형 사이에 곱하기 2 또는 나누기 2라는 규칙을 갖고 있죠. 이걸 알고 있으면 만약에 삼각형이 100개일 때 사각형은 우리가 봤을 때 50개란 것도 금방 구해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규칙을 찾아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에 이어질 모양을 그려보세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하나 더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이거 하나 더 붙인 5개짜리가 오면 되겠습니다.
자, 사각형이 10개 있대. 사각형이 10개라는 건 여기가 10이라는 거죠. 삼각형은 곱하기 2 하면 20개라는 거 구할 수 있겠네요. 사각형이 40일 때 여기 40이니까 위로 곱하기 2 하면 삼각형을 80개. 이렇게 규칙을 찾아 놓으면 이런 문제들을 쉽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삼각형이 60일 때, 자, 삼각형 60이란 건 여기 나누기 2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각형은 30개가 필요하겠죠. 삼각형수와 사각형수의 대응관계. 삼각형수는 사각형 곱하기 2배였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5번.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을 생각하며 삼각형과 사각형수 변화를 알아봅시다. 자, 처음에 삼각형 하나, 사각형이 셋이죠. 1, 3이죠. 두 번째 봅시다. 삼각형이 하나 늘어났을 때 사각형은 하나, 둘, 셋, 넷, 넷이 됐습니다. 다음 삼각형이 하나, 둘, 셋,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자, 3, 5. 자, 그러면 이제 규칙을 찾는데 여기 더하기 1, 더하기 1 될 때 사각형도 더하기 1, 더하기 1이 되고 있죠. 자, 위아래로 규칙 이제 또 살펴봐야 돼요. 더하기 3인지 곱하기 3인지 봐야 돼요. 지금 정확하지 않죠? 그럼 두 번째도 봅니다. 더하기 3 맞나요? 안 되죠. 곱하기 3 되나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잘못했네요. 자, 더하기 2 또는 곱하기 3인데, 자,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두 번째 봅니다. 더하기 2 곱하기 3. 더하기 2는 성립합니다. 근데 곱하기 3은 안 되죠. 자, 여기도 마지막 살펴보세요. 더하기 2 곱하기 2는 성립하고 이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 규칙 찾을 때는, 자, 아래로 더하기 곱하기가 되는지 또는 나누기 빼기가 되는지 둘 다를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데, 첫 번째에서는 정확하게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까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확실하게 이거는 어떤 규칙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삼각형 개수 더하기 2를 했을 때 사각형 개수라는 것을 우리가 규칙으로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4번부터는 세지 않고 해보면 삼각형이 4개니까 더하기 2 해서 6, 더하기 2 해서 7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이 10이라 그러면 여기 10이라는 거죠. 더하기 2 하면 사각형은 12라는 것을 우리 구할 수 있어요. 삼각형 수와 사각형 수의 대응관계를 써보세요. 방금 얘기한 거죠. 삼각형 더하기 2개가 사각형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보면은 대응관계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기입니다. 자, 사실은 방금 전 푼 문제가 이게 식으로 나타낸 건데 여기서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삼각형 수 는 사각형 수보다 2개 적다, 이런 식으로 썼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식을 썼는데 상관없습니다. 자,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 자, 동그라미, 네모, 세모, 별 등과 같은 기호로 이제 표현해 주는 거예요. 자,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될 때 여기는 더하기 4 또는 곱하기 2죠. 확인을 해봐야 돼요. 더하기 4 곱하기 2, 곱하기 2는 안 되죠. 그러니까 더하기 4가 되는 규칙이에요. 바퀴수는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4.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우리가 이제는 위아래 규칙입니다. 위아래로 1, 4죠. 그러니까 더하기 3 또는 곱하기 4인데 첫 번째에서 확인하기 어렵다 그랬죠. 두 번째까지 봐야 돼요. 더하기 3 곱하기 4. 2 더하기 3은 5인데 8이 나오니까 안 되죠. 2, 4, 8 가능하죠. 3 더하기 3, 3 곱하기 4. 더하기 3은 안 되니까 곱하기 4. 즉 자동차 수 곱하기 4를 했을 때 바퀴 수가 나온다는 우리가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나왔죠. 또 반대로 하면 바퀴 수 나누기 4는 자동차 수죠. 선생님, 바퀴 수 나누기 자동차 수는 어떻게 나왔나요? 자, 우리가 내려갈 때는 곱하기가 됐죠. 올라올 때 보면 빼기 3 또는 나누기 4죠. 위로 올라올 때 빼기 3 안 되죠. 나누기 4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규칙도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방금 식으로 한 거 이제 글씨 대신에 기호를 넣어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이거 보겠습니다. 접시수와 딸기수를 이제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예요. 접시수와 딸기수를 보는데 접시가 하나일 때 딸기수가 5개죠. 이런 거 귀찮더라도 이렇게 표로 좀 몇 개만 그려주면 여러분 훨씬 실수 적게 풀 수 있어요. 2개일 때 10개, 3개일 때 15개, 4개일 때 20개 이렇게 되고 있죠. 자, 오른쪽으로 더하기 1씩 되고 있고 오른쪽으로 더하기 5씩 되고 있어요. 아래로 봅시다. 더하기 4 또는 곱하기 5. 2번까지 확인을 하면 더하기 4 곱하기 5. 더하기 4 안 되죠. 곱하기 5 가능합니다. 하나만 더 확인해요. 더하기 4 곱하기 5. 더하기 4 안 되고 곱하기 5 확실해졌죠. 그럼 접시 곱하기 5가 딸기란 거죠. 이제 모양을 넣어서 보면 동그라미 곱하기 5는 네모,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포크와 접시 수를 보면 포크가 2개일 때 포크, 접시 2개요.
접시는 하나, 포크가 4개일 때 접시 둘, 포크가 6개일 때 접시 셋, 포크가 8개일 때 접시 넷. 자, 오른쪽으로는 더하기 2씩, 오른쪽 여기는 더하기 1씩 되고 있죠. 자, 위아래 살펴보는데, 자, 빼기 1 또는 나누기 2 가능하죠. 자, 여기 2번도 살펴보면 빼기 2, 빼기 1, 나누기 2. 빼기 1은 안 되죠? 나누기 2 가능해요. 빼기 1, 나누기 2 중에 빼기 1은 안 되니까 나누기 2 확실해졌죠. 포크 나누기 2는 접시라는 걸 알 수 있게 됐어요. 기호를 넣어서 하면 세모 나누기 2는 별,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표를 간단하게라도 최소 한 3개 정도까지만 이렇게 수를 써보면 대응식 구하는 게 매우 쉬워집니다. 자, 여기도 표가 나오죠. 문어다리는 자, 한 마리일 때 8개죠. 두 마리일 때 16개, 세 마리일 때 24개. 즉 더하기 8씩 되겠죠. 마리당 8개씩 늘어나니까. 자, 이럴 때 보면 위아래로 규칙. 자, 더하기 7 또는 곱하기 8이에요. 자, 더하기 7 곱하기 8. 더하기 7은 안 되죠. 곱하기 8 가능해요. 더하기 7은 안 되죠. 곱하기 8 가능하죠. 그래서 위아래 규칙은 문어 수 곱하기 8은 문어 다리라는 것을 우리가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그것을 머릿속에 생각하고 이제 또는 이렇게 풀어놓고 문제에 들어가면 훨씬 쉽습니다. 문어 다리 수는 문어 수의 8배입니다. 자, 구했죠. 이렇게 더하기 7은 안되고 곱하기 8이 가능하다는 거 확인했어요. 그럼 문어수 곱하기 8은 문어 다리수, 반대로 문어 다리수 나누기 8하면 문어 수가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 나누기 8이니까요. 자, 문어수를 동그라미, 문어 다리수를 세모라고 하면 이제 바꿔주면 동그라미 곱하기 8은 세모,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림 보면은 상자하고 연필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였죠. 자, 상자가 하나일 때 연필 4, 상자가 둘일 때 연필 8, 셋일 때 12. 위아래 규칙 찾아보면 이제 더하기 곱하기 이제 여러분이 보면 대충 알 수 있기 때문에 더하기 빼고 바로 규칙을 찾아보면 곱하기 4가 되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상자 곱하기 4는 연필이죠. 보면 상자는 네모고 연필은 세모이기 때문에 네모 곱하기 4는 세모라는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세모가 먼저 나왔죠. 그럴 때는 반대로 되겠죠. 위로 올라가면 나누기 4죠. 나누기 4, 나누기 4. 그러니까 세모 나누기 4는 네모라는 것을 우리는 규칙으로 찾을 수 있어요. 연필과 지우개를 보겠습니다. 연필이 4개일 때 지우개 2개.
자, 8개일 때 4개, 12개일 때 6개, 16개일 때 8개 이렇게 되고 있죠. 오른쪽하고 그런데 지금 위아래 규칙을 보는 거기 때문에 빼기 2 또는 나누기 2. 자, 두 번째 빼기 2 또는 나누기. 빼기 2 안 되죠? 나누기 2 가능하죠. 여기도 나누기 2 성립하죠. 나누기 2가 되죠. 그러니까 연필 나누기 2는 지우개라는 규칙과 지우개 곱하기 2는 연필이라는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연필 다이아몬드, 지우개는 하트네요. 그럼 이렇게 2는 하트 또는 하트 곱하기 2는 다이아몬드. 아이고, 다이아가 찍어졌네요. 자, 이런 규칙을 찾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요걸 이용해서 하트 곱하기 2는 다이아몬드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본 문제 보겠습니다. 언니와 동생이 저금하려고 합니다. 언니는 가지고 있던 500원을 저금통에 넣고 내일부터 하루에 500원씩 넣기로 했습니다. 언니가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 대응관계표를 이용하고 알아봅시다. 자, 언니는 자, 더하기 500원씩 되죠. 동생도 500원씩 되죠. 매일 500원씩 넣기로 했으니까요. 자, 이쪽으로 차이 보면 동생 거 더하기 500원이란 거죠. 왜? 처음에 언니가 먼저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1500, 2000, 2500 되겠죠? 얘는 이제 1000, 1500, 2000, 500원 덜 넣고 시작했기 때문에 계속 500원이 차이나는 그런 규칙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번 볼까요? 1번 표를 통해 알 수 있는 언니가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의 관계식을 나타내 보세요. 자, 뭐 여기서 보면 언니 돈은 동생 돈 더하기 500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언니 돈 빼기 500원은 동생 돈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언니가 모은 돈 빼기 500은 동생이 모은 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거를 좀 뒤로 보낼게요. 여러분이 어색하니까. 언니 돈 이렇게 두 개를 구할 수 있겠죠. 언니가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 대응관계를 기호로 나타내서 해보세요. 자, 네모 세모로 하면, 자, 네모 빼기 500은 세모 또는 세모 더하기 500은 네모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다음 우리 주변에서 대응관계를 찾아 식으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봅시다. 자, 의자의 수와 뭐 이렇게 있고 과자의 수와 여기는 힌트가 있네요. 음료라고. 음료의 수. 자, 그러면 이거는 의자의 수와 사람 수로 사람 수보다는 의자 수와 책상 수로 할게요. 그리고 사람 수와 이거는 필통수. 아, 과자네요. 하하. 과자 있으니까 사람 수와 뭘로 할까요? 음료수로 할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책상 수하고 의자 수 관계를 책상이 한 개일 때 여기만 보면 의자는 4개입니다. 책상이 2개일 때 의자 8개, 책상이 3개일 때 의자 12개. 이렇게 표를 써보면 규칙 알아보기가 쉬워요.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 이렇게 곱하기 4가 되는 규칙을 찾을 수 있죠. 그래서 책상 수 곱하기 4는 의자 수라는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이제 사람 수와 음료수인데요. 사람 수, 음료수 할 때 사람이 넷일 때 음료 하나, 사람이 여덟일 때 음료 둘, 사람이 12일 때 음료 셋이니까 나누기 4, 나누기 4, 나누기 4라는 규칙을 찾을 수 있죠. 그러니까 사람의 수를 4로 나눈 수만큼 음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말고도 다르게 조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렇게 조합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조합을 해줘도 좋습니다. 자, 이거 위에 걸 보고 해야겠네요. 자, 책상수 네모로 하고 의자수 동그라미 할 때 네모 곱하기 4는 동그라미였죠. 과자수 그리고 음료의 수를 세모로 하면은 과자 나누기 2는 음료 세모로죠. 자, 다음 사람을 여기가 나타낸 게 하트로 하면 되겠네요. 사람을 하트로, 음료는 세모로 하면은 사람 나누기 4는 세모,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라고 써주면 되겠죠. 네, 규칙 찾기는 생각보다 아주 쉬운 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안하게 수업을 듣고요. 만약에 오늘 수업 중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홈페이지에 질문 남겨주시면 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